또 방송하는 분 중에 6서버에 야수초 열심히 하지 요즘.
아, 엄청 열심히 하셔요.
탱아 수초 연락처 알아?
연락처 제가 알아오겠습니다.
알아봐가지고 계정 비번 받아가지고 꾸루한테 지금 500만원 충전해라 그래. 내가 지금 아바타 뽑아준다고.
지금 해놓겠습니다, 형님. 그럼 잠시 디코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형님.
아이 또 제가 말한 건 또 지키는 스타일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열심히 하니까. 솔직히 부모도 아니고 이게 저는 이제 뭐 이번에 게임을 하는 게 저는 이제 같이 하는 형님들이 돈을 안 썼으면 좋겠어요. 뭐 유저 형님들도 그렇고 뭐 방송하시는 분들 최대한 돈을 안 쓰고, 솔직히 게임이라는 게 취미생활로 한 달에 5만원에서 30만원 많게는 뭐 그 정도 쓰면서 취미생활을 해야지, 어느 순간부터 게임 바닥이 억 단위가 돼버려가지고. 맞잖아요. 살살살 해도 놀 수 있어야지. 근데 충분히 놀 수 있게끔 하고 놀자고. 그리고 접고 싶을 때 언제든지 접자고. 그게 맞잖아 형들. 내 취미생활에 한 달에 5만원에서 30만원 사이에서만 쓰고 무과금으로 하고 그러면서 해야지. 아니 저야 부모니까 이제 저는 이제 꾸리면서 형들한테 이제 같이 놀자는 마인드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하면서 합시다. 하면서. 예? 하면서 살살. 충전 완료야? 좀 기다려 하고 있어 수초야. 형이 들어가서 뽑게. 형한테 DM으로 계정 비번 보내놔.
제가 받아놨습니다. 보내놓겠습니다, 형님.
이거 지금 얘 영웅인가? 아, 영웅이네. 아, 전설 나오면 좋겠네. 아, 근데 500으로 전설 나오기 힘들거든. 힘들어서 그냥 장판이라도 많이 깔길 바랍니다. 속사시켜주세요. 불편해? 네, 속사 켜놓을게요. 진짜 자연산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장판이 없는 상태에서 전설이 나온다는 게 좀 힘들어요. 제가 해봤잖아 많이. 500만원으로 좀 힘들더라고. 장판 깔기 바빠 이게. 자연산은 뽀록으로 나오지 않으면 거의 전설은 없다고 보면 돼. 이게 500해서 내가 많이 해봤잖아. 영웅 2개 정도가 자연산 나오면은 그냥 평균. 진짜 솔직히 형들 500만원이라는 돈이 존나 큰 돈이잖아. 오케이.
아니 그
500만원이 존나 큰 돈인데 MMORPG 바닥에만 들어오면 500만원은 진짜 돈 같지가 않아. 나는 배그에서 뭐 뽑을 때 200만원 쓰면 존나 아깝거든. 근데 이 바닥에만 들어오면 이 500이라는 돈은 진짜 무슨 진짜 촉박 같아. 진짜 큰 돈인데.
스투형 LMP 포인트 받았나?
진짜 잘못된 건 맞아. 야, 자연산 영웅 하나 나왔어. 좆됐다 씨벌 거. 아우 아우 씨발 조졌네. 제법 돈이 없네.
형님 그 우편에 5만 다이아 있으면 됩니다.
아, 오케이. 그래, 이거 한 번은 도전하자. 제법해서 일단은 이 새끼를 받고 어우씨.
나이스.
잠깐만. 이러면 일단은 한 번씩은 다 돌릴게요. 아, 제롬 있는 거 알아. 지금 얘가 영웅 총 몇 개 있지?
4개인가 5개 있을걸요?
그럼 한 번씩은 돌려볼 만하네. 500다이아는. 아, 이게 딱 전설 한 번 도전 가능할 것 같은데. 세 마리 중복은 가능할 거야. 아따, 중복 더럽게 한다. 그냥 있는 걸로 하나씩 제롬은 박아야 되겠다. 제롬을 박을게요. 하, 이게 박혀야 돼. 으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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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크다.
잠깐만. 지젤 악사나 있어. 악사나까지는 하나 더 박을까?
네, 그거까지 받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악사나까지 박아야 돼. 설마 이게 된다고?
야, 떴으면 좋겠다. <clears throat> 제발.
전설 하나만 있으면 솔직히 게임, 솔직히 로드나인 전설 딱 하나만 있으면 그냥 게임 끝나서 그냥 계속 하면 돼. 그냥 패키지 사면서 조금 조금씩 하면서 그러면 되지. 아! 오!
됐다.
오!
바뀌었어.
야, 씨발, 잠깐만. 됐다. 잠깐만, 어떡하지? 여기서 뽑기 조금 더 이거 중복 맞춰놓고 희귀를 실패를 하면 돼. 희귀가 있잖아. 맞잖아. 아니면 될
정확하십니다.
이게 3개 박혀 있습니다.
때 해야 되나? 아, 씨발, 뭐가 맞지?
그냥 재물 없이 가시죠.
그게 맞는 거 같지? 아니야, 그냥 가. 될놈 대리야. 아, 떠라, 진짜. 아! 오케이!
<laughs>
와, 진짜.
좀 축하드려요.
야, 씨발!
축하드립니다. 와, 이게
축하드려요.
야!
야, 그리고 PVP 1tier, PVP.
PVP 1등 아니야, 저거?
야, 왜? 존나 좋아!
야, PVP 1등.
야, 이거 제법도 필요 없지 않아?
제법도 필요 없어, 형님.
그냥 확정이야, 확정.
네, 제법도 필요 없어, 형님.
이게 무조건 확정이에요. 제일 좋은 거예요.
제일 좋은 거야. 야, 축하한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축하한다.
저거 딱 끼잖아. 완전 달라, 그냥.
와,
완전 달라, 그냥. 캐릭터. 완전 달라.
5년 넘었다. 와.
야, 아, 존나 기분 좋다. 됐어, 이제는 뭐 끝났어. 이제 이거 이제 하면 이제 이걸로 놀면 돼. 이제 악세 맞추고 뭐 하고 하면 게임 끝나는 거야.
맞습니다.
어차피 자급자족 다 되거든.
수영 축하해.
야, 수야 축하한다.
아, 아, 감사합니다, 형님.
이게 되네.
어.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
야, 진짜 어떻게 1tier가 0tier가 바로 나오냐, 저게.
야.
그러니까.